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그 소리에 반응해서 불빛이 나타나는 뮤직 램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는 순간에도 여기 불이 깜빡깜빡 하고 있는데요. 한번 볼게요. 일단 완성되어 있는 작품을 한번 볼 텐데요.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저희가 아무 소리도 제가 소리 낼 때마다 지금 램프가 작동하는 게 보이는데요. 한번 저희 이제 유튜브에서 노래를 틀어다가 이렇게 넣어보면 LED 불이 깜빡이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불을 끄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가 나오면 거기에 따라서 램프가 반응을 해서 불빛이 바뀌는데요. 만약 소리가 들리지 않으면 자동으로 꺼지게 되죠. 제 목소리에 따라서 또 이렇게 나왔는데요. 자, 노래를 틀어보면 지금 이 밝기가 색깔이 되게 많이 바뀌고 있는데 지금 화면상에는 잘 나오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휴지를 잠깐 해서 색상이 좀 잘 나오게 보면 여러 가지 색상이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소리가 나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꺼지죠. 박수 한번 쳐보면요. 소리가 아주 민감하게 감지가 되고 있네요. 박수를 쳐보면 소리가 잘 안 나네요. 아! 이렇게. 아! <laughs> 이렇게 소리에 따라서 색깔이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동하였죠. 누르면 이렇게 멈추면요.
이렇게 되는 뮤직 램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두 개의 부품이 사용이 됐는데요. 여기 있는 소리를 감지하는 소리 감지 센서와 다양한 색상을 만들어내는 이 RGB LED라고 불리는 모듈이 사용됐습니다. 두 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소리 감지 센서예요. 얘는 디지털 소리 감지 센서 또는 사운드 감지 센서, 사운드 센서라고도 불리는데요. 여기에 달린 마이크, 여기가 이제 마이크예요. 마이크로 소리를 인식해서 디지털로 아날로그로 출력을 해주는 센서들인데, 요거는 특별히 디지털 센서라서 디지털 값으로 출력해주는 센서입니다. 가운데 있는 십자 모양의 나사가 있어요. 여기 이제 가변 저항을 이제 우리가 십자 드라이브로 돌려서 얘가 소리를 인식하는 그 기준값을 우리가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큰 소리만 인식을 할지 아주 작은 소리도 인식할지 그걸 우리가 따져볼 수 있어요. 자, 소리 감지 센서 한번 빼고 저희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핀이 3개가 있네요. 디지털이라서 아날로그가 없고 출력 핀이 그래서 딱 3개만 있습니다. 우선은 보면 VCC, GND 그리고 아웃 핀이 있습니다. 우리가 요거를 S4A에서는 디지털 센서를 연결하는 곳이 핀이 두 개예요. 2번하고 3번이죠. 2번에다 연결하겠습니다. 자, 우선 VCC는 우리 2번에 연결하니까 2번에 V, 아이고, 잘못했네요. 이 3번이죠. 지우고요. 자, VCC는 2번에 V 여기에다가 연결을 하고요. 자, GND는 2번에 G, 2번에 G에 연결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그리고 출력되는 아웃은 디지털 아웃 시그널 핀으로 들어갑니다. 2번에 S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직접 연결해 볼게요. 자, 사운드 센서는 이렇게 생겼고요. 소리 감지 센서 마이크가 들어가 있네요.
자, VCC부터 할게요. 빨간색 선으로 VCC를 2번에 V에다가 꽂고요. 자, GND는 GND를 꽂아서 2번에 G, 벌써 불이 들어오죠. 자, 아웃풋은 2번에 S에다가 꽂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네요. 제가 직접 여기에 꽂아 놓은 다음에 작동 한번 시켜 볼게요. S4에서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새로운 걸 만들어서요. 자, 우리가 봐야 될 게 2번 핀이에요. 그래서 센서 디지털 2번인데요. 얘가 요 값이 여기에 있는 값이죠. 지금 현재 소리가 감지되지 않으면 참인데요. 소리가 감지되면 거짓이 돼요. 다시 볼게요. 참이다가 네, 방금 살짝 박수를 치니까 거짓으로 됐죠? 다시 한번 볼게요. 참인 상태에서 소리가 제 목소리가 오히려 더 인식이 잘 되네요. 다시요. 잘. 요게 소리 감지 센서가 좀 박수 소리는 잘 인식을 못하는 경향이 있어요. 혹은 얘를 이제 기준값을 뭘로 하냐에 따라 다른데 여기 기준값이 조금 높아서 조금 낮춰 보겠습니다. 그러면 시계를 이제 얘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기준값이 좀 낮아지는데요. 그리고 자, 제가 조금 더 낮춰 보겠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아주 민감하게 바뀌었어요. 네, 박수 소리만 나도 바로 거짓으로 바뀌죠. 다시요. 네, 거짓으로 바뀌죠. 이렇게 제가 소리를 내면서 참 거짓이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소리를 이렇게 톡톡톡 쳐도 되고요. 자, 이 소리에 따라서 얘가 거짓으로 바뀌는 거 확인했고요. 그 다음 부품 하나 더 알아볼게요. 바로 RGB LED라고 하는 부품입니다. 얘는 이 안에, 이 앵두알 안에 LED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요. 이 LED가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세 개의 LED를 모두 다 합쳐놓은, 세 개를 합쳐놓은 LED예요. 근데 이때 빨간색의 red R과 green의 G, blue의 B, 이걸 합쳐서 RGB라고 합니다. 그리고 공통적으로 마이너스 공통 GND가 엮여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빛을 우리가 LED를 각각 넣어줄 수 있는데요. 이 RGB LED는 요 하나의 LED, 요 빨간색을 우리가 0에서 255까지의 어떤 값을 넣어줄 수가 있어요. 255면 아주 빨개지는 거고요. 빨간 빛이 맞는 거고 0이면 빛이 없는 건데요. 요렇게 이 초록색도 255까지 넣어줄 수 있고요. 파란색도 255까지 넣어줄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거를 서로 조합해서 아주 다양한 빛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요. 그 원리가 바로 RGB 색상표에서 알 수 있어요. 저희 인터넷 창을 하나 띄워서요. 요거 있는 곳이 이제 네이버가 있는데요. 네이버에서 RGB 색상표라고 한번 검색을 하시면요. 요런 색상 팔레트라는 게 나타납니다. 여기 보면 색상 코드라고 해서 RGB 코드 값이 나오는데요. R이 지금 현재 255, 0, B가 0이에요. 요렇게 색 우리가 조합을 하면 빨간색이 나옵니다. 초록색 볼까요? 만약에 R 값은 255, R 값이 0이고 G 값만 255라면 값이 초록색이 나오죠. 빨간색하고 초록색 섞으면 어떻게 되나요? 빛을 섞으면 노란색이 됩니다. 근데 값을 우리가 이렇게 이런 딱딱딱 색깔이 아니라 좀 연하게 애매하게 주면, 예를 들면 약간 하늘색, 이 하늘색은 green이 216, B가 255까지 조합되면 이런 색깔이 나오는 거예요. 보라색은 R이 255, blue가 127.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색상을 조합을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조합을 했을 때 만들어낼 수 있는 색상의 개수가 무궁무진해요. 여기 있는 값들이 다 이 RGB 코드들을 섞어서 나온 코드들이에요. 몇 가지 색상을 만들 수 있는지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뭐냐면 R 값도 0부터 255까지 우리가 바꿀 수 있으니까 총 256가지 경우의 수가 있어요. 0까지 포함을 하면요. 그러면 빨간색이 256가지 경우가 있고요. 또 초록색이 256가지 경우, 또 파란색이 256가지 경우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가 조합해서 만들 수 있는 색상의 개수가 무려 1677만 가지 정도 됩니다. 1600만 가지 정도의 색상을 우리가 RGB 값을 조합해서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럴 때 사용하는 LED가 바로 이 RGB LED입니다. 자, 얘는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연결은 자, 핀이 4개가 있습니다. 핀이 4개. 그래서 마이너스라고 되어 있는 거는 공통 마이너스 그라운드에 연결해 줍니다. 우리가 핀 9번, 6번, 5번 쓸게요. 왜냐하면 S4A에서 아날로그 출력이 되는 핀이 9번, 6번, 5번밖에 없거든요. 자, 마이너스는 9번에 그라운드에다가 연결해 주고요. 9G에다가 연결을 해주고요. 자, R은, RP는 우리 9S, 9S에 연결해 주고요. 자, G는 그라운드의 G가 아니에요. green의 G입니다. G는 6번의 S 연결해 주고요. 자, B는 5번의 S에다가 연결하겠습니다. 이렇게요. 네, 이렇게 실제로 우리 부품을 가지고 연결해 볼게요. 부품이 여기 있습니다. 이 RGB LED는 사실 이렇게 빼면 LED가 하나 들어가 있는 형태예요. 근데 LED가 우리 지금 거랑 다르게 다리가 4개나 있습니다. LED의 다리가 4개나 있는 거예요. 자, 여기다가 우리가 요 앵두알이라고 부르는 걸 씌우는데요. 왜냐면 이렇게 하면 색깔이 변하는 걸 우리가 더 확실하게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쓰는 것보다 앵두알을 꽂아서 그래서 색상을 좀 더 명확하게 표현한다 보면 되겠습니다. 앵두알이 있으면 사실 이 핀이 잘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밀어서 사용하도록 할게요.
일단 마이너스로 되어 있는 마이너스 공통 그라운드를 선을 꽂아서 우리 9G에다가 연결할게요. 자, 그 다음 빨간색은 우리 R이니까요. R핀은 9S에다가 연결을 하고요. G핀은 초록색 케이블로 6S에다 연결하겠습니다. 그다음 마지막 블루핀은 5S에다가 연결을 할게요. 자, 선 4개가 다 연결이 되었네요. 꽂아주고요. 사운드 센서도 여기다가 넣어주고요. 자, 연결이 완료됐습니다. S4A로 가서 RGB LED도 한번 다뤄볼게요. RGB LED에서 우리 965번은 S4에서는 요 블럭을 써요. 아날로그 입력 9의 값을 255로. 이게 번역이 조금 잘못됐어요. 뭐냐면 아날로그 출력이에요. 이게 아날로그 출력 9번 값을 255로. 자, 그래서 우리가 9번이 지금 R 값인데 얘를 한번 클릭해주면 빨간색으로, 아주 빨간색으로 지금 LED가 켜진 겁니다. 색깔이 좀 구분이 안 돼서 제가 이걸 살짝 얹고 해볼게요. 빨간색이 나오죠? 얘를 255가 아니라 좀 줄여서 128 정도로 줄여서 클릭하면 불이 좀 약해졌어요. 자, 50 정도로 놓고 하면 아주 더 약해지죠? 0으로 하면 아주 없어져요. 네. 자, 요거를 우리가 한번 테스트로 한번 이 빨간색을 서서히 올렸다가 서서히 낮춰 볼게요. 녹색 깃발 클릭했을 때 변수 하나만 만들게요. R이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어서요. 자, R에 일단은 0을 넣어줬다가 255번 반복하면서 R 값을 1씩 증가시켜 줄게요. R을 1씩 키우면서 아날로그 9의 값에 R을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한번 시작해 볼게요. 그러면 빨간색이 점점 커지는 걸 볼 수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클릭하면 네, 빨간색이 점점 커지죠. 자, 반대로 얘를 조금씩 조금씩 낮춰볼게요. R을 마이너스 1씩 누적해 볼게요. 요거를 우리가 계속 반복해 보겠습니다. 자, 해볼게요. 클릭하면 빨간색이 점점 커졌다가 다시 점점 작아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휴지를 놨는데 이렇게 하면 점점 빨개졌다가 점점 연해져서 어두워지는 걸 볼 수 있죠. 요거는 빨간색 뿐만이 아니거든요. 초록색도 있어요. 이걸 그대로 우리 복사해서 초록색도 한번 볼게요. 변수 초록색이니까 G값 하나 만들게요. 얘도 G, G, G 해서 이번에 초록색 G 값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얘만 실행해 볼게요. 클릭하면 저희가 G를 얘는 초록색은 6번 핀이니까요. 6번 핀을 안 했네요. 이렇게 하고 들어가면 초록색인데 보이시나요? 초록색이 점점 밝아졌다가 어두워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아주 동그란 그 불빛의 크기가 변하는 걸 가지고 색깔을 좀 만들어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빨간색과 각각의 이제 색깔을 우리가 크기를 바꿀 수 있는 걸 봤고요. 뮤직 램프를 만들 때는 우리가 좀 랜덤한 수로 좀 만들어 보고자 해요. 어떻게 하시냐면 일단은 다 지우고요. 다 지우고 하겠습니다. 변수 하나 만들게요. B라는 변수입니다. 자, 녹색 깃발 클릭했을 때 무한반복으로요. 만약 이 소리 감지가 돼서 센서2의 값이 거짓이 된다면으로 갈게요. 그럴 땐 연산에 뭐뭐가 아니다 라는 블럭 하나 넣으시고요. 그리고 동작에 센서2가 눌렸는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게 이 값이 거짓이 될 때예요. 센서2가 거짓이 될 때. 그럴 때 우리가 R값과 G값, B값에 각각 새로운 값을 넣어줄게요. 바로 난수를 넣어주겠습니다. 난수는 0부터 255 사이의 난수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B 값도, G 값도 이렇게, R, G, B 값도 새롭게 넣어줘요. 새로운 값이 늘리는 거죠. 그리고 요 값들을, 이 변수 값들을 무한 반복하면서 우리 실제 965번 핀에다가 넣어줄게요. 자, 동작에 9번 핀, 아날로그 입력이지만 출력이죠. 아날로그 입력 9번의 값을 R 값으로, 네, 6번의 값을 G 값으로, 자, 5번의 값은 B 값으로 넣어주겠습니다. 자, 한번 실행해 볼게요. 그러면 소리가 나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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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리가 탕 날 때마다 이 불빛이 바뀌는 걸 볼 수 있어요. 불빛을 조금 더 잘 알기 위해서 좀 가려볼게요. 소리가 나면 저희 이제 화면에 요 센서의 값이 거짓이 될 때마다 색깔이 바뀌는 걸 볼 수 있죠. 색깔이 좀 너무 민감한 것 같아서 저희가 조금만 더 민감하지 않도록 할게요. 아, 네. 이제는 소리가 아! 이 정도 소리가 들려야만 얘가 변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거짓으로 됐을 때 색깔이 바뀐다 라고 보면 되고요. 근데 소리가 바뀌었다가 얘가 조금씩 좀 만약에 소리가 안 나면 다시 꺼지게 만들고 싶어요. 소리가 들리지 않으면 서서히 꺼지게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가 여기 하나 빼먹었네요. RGB인데 B를 안 했네요. 보니까 값이 안 변하고 있었어요. 아! 이제 값이 좀 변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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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리가 날 때마다 값이 바뀌는 거 볼 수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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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바뀌는 거 있는데 지날 때마다 값이 조금씩 낮춰지게 좀 하겠습니다. 녹색 깃발 클릭했을 때 무한반복으로 RGB의 값을 우리가 조금씩 줄일 거예요. 근데 줄이는데 언제까지 줄이냐? 이 값이 0, 마이너스가 나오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값은 0이 0보다 클 때까지만 우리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언제까지 반복할게요. 뭐뭐까지 반복 뭐뭐까지.
자, R의 값이 0보다는 크거나 같을 때까지. 그러면 저희가 이거 어떻게 하면 될까요? 0과 같아질 때까지. 자, R의 값이 0이 될 때까지 R 값을 마이너스 1씩 누적하도록 할게요. 똑같이 이것도 갈게요. 하나 더 해서 가는 게 좋겠네요. 동시에 움직여야 되니까요. 여기도 무한 반복으로. 자, 이번에는 G 값이 0이 될 때까지 G 값을 마이너스 1씩 줄이겠습니다. 그대로 복사해서 이번에는 RGB죠. B 값이 0일 때까지 B를 마이너스 누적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저희 한번 볼게요. 색깔 보기 해놓고, 자, 녹색 깃발인 상태에서 소리를 멈춰 보겠습니다. 소리를 멈추면 LED가 꺼졌죠? 다시요. 소리를 멈추면 불이 꺼집니다. 다시 소리가 나니까 움직이네요. 아, 요렇게 되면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완성이 됐어요. 한번 저희 실제 노래 음악을 틀어놓고 한번 바뀌는 거 보도록 할게요. 자, 휴대폰으로 한번 볼게요.
Ladies and gentlemen, it's Magic Clothes Showtime!
노래가 움직일 때, 소리가 날 때마다 불이 바뀌어요. 네, 변수값이 계속 바뀌면서 색깔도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멈추면 꺼지고요. 여기까지 우리가 화면으로 구현 안 했고요. 실제 작품이 오는 걸로 오늘은 우리가 두 가지 부품을 동시에 사용해 봤어요. 자, 사운드 소리 감지 센서 하고요. 그 다음에 RGB LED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배웠던 부품들을 여러 가지를 이제 조합을 해서 보다 더 풍부한 그런 작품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